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나경원 사퇴, 유승민은? 네, 나경원 전 의원은 사퇴를 했는데요. 이제 남은 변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승민, 네, 어떻게 될까? 네, 이준석은 유승민 상식대로라면 출마할 거다. 네, 내가 나경원이었다면 그렇게 안 했을 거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은 에, 상식대로라면 출마할 거다. 네, 이렇게 에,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유승민 출마하지 않으면 제이의 나경원이 된다. 네, 박지원 전 원장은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유승민 출마하지 않으면 제이의 나경원이 된다. 네, 김성태, 에, 김성태 중앙위 의장, 네, 국힘 중앙위 의장은 유승민 불출마 예상, 엄동설안에 버려진 들깨처럼 처절한 경험이 없기에, 네, 불출마를 에, 예상을 한 그러한 모습이고요. 네, 국힘의 전대 마지막 변수 유승민, 네, 김웅에게 니는 우찌 생각하노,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 네, 중앙일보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당권 대진표 속속 유승민 이르면 주말에 입장을 표명할 거다. 네, 국힘이 이제 이 일에서 삼 일 후보 등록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음 주죠. 네, 다음 주에 이제 후보 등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네, 유승민 결단 따라서 당권 구도가 또 출렁이게 되겠죠. 네, 그래서 나경원 불출마 후에 안철수 지지율은 급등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온 거죠. 네, 과연 유승민 의원이, 예, 유승민 전 의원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네, 그래서 뭐 행간에서는 신당 창당, 예, 신당 창당에 대한 목소리도 있어요. 네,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출마할 거다, 에, 말 거다, 에, 이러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신당 창당을 하리라고 한다면은, 에, 출마 안 하겠죠. 네, 출마 안 하고 신당 창당 쪽으로, 에, 전개를 할 테고, 왜냐면은 뭐, 에, 나왔다가 떨어져 가지고 신당 창당하면은 주가 떨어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신당 창당의 뜻이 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출마 안 할 것이고, 에, 그리고 출마를 한다 그러면은, 네, 그때는 이제 신당 창당이 아니라, 에, 다른 방법을 모색을 하겠죠. 네, 다른 방법을 모색을 해가지고, 뭐 안철수, 어, 이 의원하고 에, 손을 잡는다든지 이런 방법들을 택할 수 있을 텐데, 에, 뭐 정치는 생물이고 항상 움직이는 거니까, 네, 그래서 뭐 지금, 에, 기사들 보면은 이준석, 에, 안철수 손잡나 뭐 이런 기사들도 나오는데, 뭐 정치는 생물이고 항상 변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유승민의 선택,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좀 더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